아, 뭐야, 들어온겨?
이거 뜬 거만 봤어요. 제목.
아, 들어왔네. 자, 자, 자. 준비되시면 얘기해요. 레이저 제모 썰 푼다. 내가 진짜 남자야. 나 마취크림 하나도 안 하고 바로 그냥 아, 제모 할게요 해가지고. 네, 레이저 제모 했어요. 오늘의 핫한 라이브? 그게 뭐지? 아, 진짜. 와, 이거 <laughs> 아니, 처음에 이제 아, 어쨌든 그냥 아, 하는 게, 아, 이게 되게 사람이 멋없는 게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한테 뭐 약속을 하면 안 되겠어, 이게. 아, 저 레이저 제모 하려고요 막 이래놓고 막 안, 하- 아, 안 하기로 했어 이래놓고 지금 또 막 하고 막 이러니까 왔다 갔다 그러니까 사람이 멋이 없어요, 이게. 예, 다음에는 예, 다음에는 일단 형 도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왜냐면 어쨌든 음, 그냥 예. 어쨌든 그래가지고 제모를 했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피부과를 갔어요. 가서 이제 마취크림 하실 거냐 물어보시길래, 아니 제가 듣기로는 이게 크림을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차이가 그렇게 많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약간 또 크림 하면 또 한 사십 분이나 막 한 시간 기다리고 이래야 된다니까 그냥 아, 이럴 바에는 그냥 후딱 그냥 해야겠다 해가지고 크림을 이제 안 받고, 아, 크림을 안 하고 그냥 제모를 하러 갔어요. 하러 갔고 솔직히 말하면 진짜 겁이 많이 났어요. <laughs> 아니 주변에서 너무 아프다 아프다 진짜 막 뭘 쑤시는 것 같다 막 이래가지고 와, 이거를 얼마나 쑤실까 이러면서 이제 걱정을 했는데 눈물이요? 눈물 났어요. 이게 눈물이 여러분이 생각한 것처럼 약간 저는 약간 그런 건 줄 알았어. 아파가지고 아, 아파 이러면서 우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그 알죠? 저기 뭐 뭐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데 뭐 예를 들어 뭐 코털을 많이 뽑는다? 코털을 뽑으면 이제 눈물이 탁 나잖아요. 약간 그런 것처럼, 아니면 재채기가 나오던가 뭐 약간 그런 것처럼 연결돼 있나 봐 이게. 그래가지고 한 줄기도 아니고 아야야야 한 줄기는 좀 근데 그게 더 이뻤긴 했겠다. 눈물 흘릴 때도.
그래가지고 그냥 했는데 이제 하고 일어나니까 이제 눈에 물이 엄청 많이 고여있더라고. 눈물 나. 눈물 날 수밖에 없어, 이거는. 눈물이 날 수밖에 없고. 아, 근데 진짜 아프다. <laughs> 와, 진짜 아파, 이게. 아, 근데 되게 엄청 빨리 끝나. 한, 한 오 분도 안 했어. 그냥 뭐, 타닥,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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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금방 끝나요. 탁, 탁, 끝. 한, 진짜 한 삼 분? 한 이, 삼 분 정도 했어. 나 아프긴 진짜 아파요, 그냥. 약간, 비유를 제가 딱 적절하게 해드릴게요. 그냥, 바늘 있잖아요. 아, 근데, 잠시만. 근데 여러분, 레이저 제모 할 거 아니잖아, 수염을. 어쨌든, 예, 느낌이, 그 딱 바늘, 그냥 그, 옷, 그, 구멍 메꿀 때 쓰는 그런 실바늘 있잖아요. 그걸로 그냥 쏙쏙 찌르는 것 같아. 예, 딱 그 느낌? 눈썹 타투 vs 레이저 제모. 아, 전 눈썹 타투는 너무 편안하게 했지. 눈썹 타투는 사실 근데 괜찮잖아. 너, 아니, 여러분이 수염 제모를 왜 하지? 어, 그래요? 아니, 여성, 여성분들도 하시는구나, 이걸. 아, 이게, 어. 아, 그치. 사람마다 다 이게 좀 다르니까. 아, 어, 그럼. 아, 근데 진짜 아프다. 근데 나는 인형을 안 주시더라고. 인형을 안 주셔서 그냥 내 손 꽉 잡고 했어, 그냥. 약간 배꼽 인사할 때 손 모으는 거 있잖아요. 딱 그 자세로 해가지고 손 쫙 잡으면서. 아, 여성분들도 인중 털이 있어요. 맞아, 인중이 진짜 아프더라. 아, 어쨌든, 아, 지금 엄청 벌거스름해져 있어. 아, 근데 생각보다 후딱후딱 끝나니까 약간 좀 참을만한데? 생각보다? 마취크림, 그러니까 원장님도 약간 마취크림 발라도 아프다. 그거 말씀하시더라고요. 맞아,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어쨌든. 셀카를 찍어달라고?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아니, 아니요. 내가 봤을 때 마취크림이 그 심리적인 그런 게 아닐까? 아, 근데 진짜 아프긴. 마취크림. 내가 마취크림을 피부에 한번 했었는데? 왜 했었지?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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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교정한다고, 맞다. 피부에는 안 했고, 저 잇몸에다 했었구나. 아, 그, 맞네. 교정, 그거는 또 막 드릴로 파고 이러니까. 아, 그거는 하는 게 맞았고. 예. <laughs> 그, 그거는 하는 게 맞았고. 와, 나 진짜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아찔하네. 교정할 때 진짜 잇몸에다가 쇠 박거든요, 그냥 아예. 와, 난, 아, 교정 너무 힘들었어. 아, 물론 이제 치과, 거기 치과에서 엄청 잘해주셨어. 그냥 진짜 막 계속 엄청 잘 챙겨주시고 했는데, 아, 서비스는 저는 너무, 너무 최고였다고 생각해요. 근데 하지만 교정 자체가, 아, 쉬운 게 아니야, 진짜. 교정할 바에는 저는, 아, 그냥 레이저 제모를 열심히 하겠어. 교정 브이에스 레이저 제모는 레이저 제모가 이긴다. 그만큼 저는 교정이 제일 힘들었어요. 맞아. 어쨌든 그때 원장님 노고로 제 치아가 참 이뻐졌지. 아, 교정할 때 고기 못 먹지. 고기 먹어도 그 고기 먹다가 그 교정 풀리고 시금치 막 끼고 김치 끼고 이제 낄 수 있는 거 다 끼는 거야 그냥. 아, 나는 진짜. 지금 이제 가야지. 그래, 큰 산 두 개 넘었다. 와. <laughs> 아니, 겁 되게 많이 먹었었는데 그래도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내가 한다니까 겁을 주는 거야 다들. <laughs> 그거 엄청 아프다. 진짜 아파. 나 걱정돼서 그래. 약간 이런 식으로. 아니, 아, 겁 엄청 먹었잖아. 그래서 겁 주니까 난 진짜 무슨 인중을 뚫는 줄 알았네. 아, 다행이다. 이거 할만해가지고. 아, 아 맞아. 아, 나물 종류가 교정하면서 제일 불편했던 게 뭐였지? 아, 그래서 제가 교정할 때 옛날에 어쨌든 막 저도 막 옛날에 막 어릴 때니까 막, 막 사람들도 막 만나고 이러면 저도 어쨌든 술자리를 가질 거 아니에요. 전 그래서 안주를 안 먹었어요. 안주 안 먹고 그냥 술이랑 물만 계속 먹었어. 그냥 교정할, 교정할 때 막 뭐가 끼니까 신경 쓰이니까. 카레! 카레는 난 잘 먹었던 것 같은데.
그래서 색깔 변색 때문에. 맞아, 양치도 힘들어. 아유, 진짜 교정은, 아우, 그냥. 아, 네. 아, 요즘은 어, 술 진짜 못 마시겠어, 저는. 아, 근데 서울은 진짜 차 끌고 오는 거 아니긴 하다. 이게 어쨌든, 예, 저는 지금 뭐 매니저님께서 이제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편안하게 가긴 하는데, 아, 저도 제 자차 끌고 몇 번씩 올 때는, 아, 이게 서울은 차 끌고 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저 맥주를 제가, 어, 엄청 막, 맥주는 기분 낼 때 엄청 좋아하고, 너무 더웠을 때 맥주 뭐 한 잔 시원하게 들이키면 시원하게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오히려 맥주가, 그러니까 술이 되게 빨리 오르고 맥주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사케 좋아하고 고량주 좋아하고 뭐 위스키도 요새 약간 공부 중이고. 아, 제가 막걸리를 진짜 안 좋아해요. 그러게, 나 요새 진짜 진짜 연예인 같아. 눈썹 문신이랑 레이저 제모랑. 이제 또 뭐 해볼까 우리? 네일 아트 한번 해볼까 우리? 네일 아트가 아니고 저 뭐냐, 네일 매니, 아, 매니큐어 매니큐어. 막걸리가, 아, 전 막걸리 좀 안 맞아 저랑. 뭔가 그냥 속도 뒤끝도 좀 심한 것 같고, 아, 저는 그냥 사, 사, 사케, 사케 사케 해가지고 온사케도 좋아하고, 딱 그 차 마시면서 적당하게 이제 도수도 많이 안 세잖아. 이제 막 십오 도, 십육 도 이러니까. 코피어싱? 나는 진짜 아니야, 아니야, 미안해요. 안, 안 해, 안 해. 코피어싱 안 하고. 발톱도 해? <laughs> 도훈아, 우리가 더 생각해볼게. 이번엔 뭐가 좋을지. 이거 약간 저거 유, 유튜브로 한번 찍어야 돼. 차라리. <laughs> 시켜서 가보았습니다. 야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.
귀? 귀는 뚫려 있어 지금. 그래서 그냥 끼우기만 하면 껴져요. 이미 개통해놨고 귀는. 염색, 아, 아니야, 염색은 미안해. 어, 염색은, 아, 이거 저 이거 비밀인데 친할아버지가 이제 많이 없으셨어요, 머리가. 그래서 결국 이제 아, 없어지셨고, 아버지도 아니야, 아버지는 건강하셔. 제가 이건 다 지켜드려야겠어. 안 되겠어. 어쨌든 이제 이거 머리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머리 두피 건강. 어, 염색은 안 돼. 이게 어릴 때나 막 이렇게 좀 뭐 흰머리 하고 노랑머리 하고 이게 했는데, 아, 염색은 안 되겠어. 아, 비밀인데 여기 얘기하면 퍼질 거 아니잖아. 우리 다 비밀 잘 지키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죠? 탈모 샴푸? 아니요, 저 그, 그런 거 안 쓰고. <coughs> 아니야, 아빠 건 아직 얘기 안 했어. <laughs> 아, 물론 얘기하는 흐름상 약간 뭔가 아빠도 그럴 것 같긴 하지만, 아, 근데 이거 오히려 난 허를 찌른 거라고 생각해. 어, 아빠는 아직 여러분 모르잖아요. 예. 우리 아빠는 되게 건강해. 우리 할아버지. 그래, 천육백 명밖에 모르네. 이거는 우리끼리 우리만의 비밀로 합시다. 아빠가 또 이거 찾아볼 수도 있거든. 그럼 나 이제 작살나는 거야, 그냥. 집에서 쫓겨나는 거야, 그냥. 너는 왜 남의 그 얘기를 그렇게 하냐? 이러면서. 그럼 나 이제 어 얘기 안, 했, 안 했는데? 이렇게 해야지. <laughs> 얘기 안 했고 뭐 그 얘기 하려, 하려다가 아, 아예 뭐 아무것도 안 했다, 건강하다고만 했다. 아빠가 한번 이거 해봐라 이렇게. 어쨌든 간에, 예, 제모는 썰은 이렇게 또 풀었고요. <laughs> 아, 얼마 전에 이제 레니 형님들 콘서트 갔었잖아요. 그때 아 이게 아 뭐가 저도 너무 좋은 거야 이게. 아, 드러머 형님이 와, 그루브가 미쳤어요 그냥. 그루브가 아 이게 드럼을 치다가 리듬 자체가 쿵쿵짝쿵, 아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쿵, 쿵, 아, 씨, 뭐 어떻게 해야 되지?
쿵쿵 짝쿵 둥 따 쿵쿵 짝쿵 치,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그 리듬을 비우는 게 있거든요. 그게 근데 여러분 되게 살리기 힘든 그루브라고 저는 생각해요. 어쨌든 그, 그 빈 공간을 주면서 계속 리듬을 이어나가는 건데, 와, 그, 와, 거기서 약간 저는 감명 깊었고, 이제 기승전결 살리실 때도 뭔가 이미 터치가 저는 되게 세다고, 아, 공연에 되게 잘 어울리는 터치다, 되게, 아, 톤도 너무 좋고 라고 생각하고, 근데 이미 세게 치시는 것 같은데 여기서 좀 더 뭐 고조를 시킬 때 이게 가능할까? 터치가 생각했는데, 아, 그때 팔을 드시더라고. 아, 팔 드시는 거 보면서, 아, 볼륨 조절을 또 저렇게, 와, 이거는 진짜 잘하신다. 어, 리듬을 진짜 맛있게 치시더라고. 와. 아, 진짜 너무 마, 맛있었어, 그냥. 그리고 이제 저도 어쨌든 너무 신나니까 너무 흥분하면서 저도 하고 막 일어, 일어나고 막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, 제가 최근에 바지를 샀는데 바지가 삼십일 사이즈 샀거든요. 저 약간 좀 되게 허리 넉넉하게 입는 거 좋아해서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심지어 벨트도 안 했었어. 아, 이게 바지가 계속 내려가더라고. 예. 아, 이거 일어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대참사가 벌어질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계속 앉아 있었지. 어쩔 수가 없었어, 이게. 아, 너무 신났는데, 이제. 하고 반응 딱 보고, 아, 진짜 그래가지고, 아, 신나는 구다리가 너무 많았었는데, 아, 이거 안 되겠더라. 그냥 앉아 있어야 했더라, 진짜 그때. 아, 그때 너무 죄송했어, 뭔가. 너무, 너무 좋은 자리에서 너무 감사하게 이제 보고 있었는데, 진짜 일어났으면 난 진짜 빵댕이 흔들고 머리 흔들고 흔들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, 난 진짜. 하지만 바지가 너무 컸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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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, 바지는 전 되게 핏은 딱 제가 좋아하는 핏인데 근데 이게 제가 좋아하는 그 핏을 입으려면 어쨌든 허리가 좀 채워져야 되는데 제가 안 채워지더라고. 제가 삼십일 사이즈 입거든요. 원래는 이십, 이십구로 해가지고 딱 맞게 입다가 그게 아 너무 좀 약간 옷 입을 때도 편안한 게 좋아가지고, 아니 삼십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삼십보다는 삼십일이 확실히 딱 그 옷에서 여유롭게 딱 제가 원하는 그런 여유로운 바지 핏을 구사할 수가 있었어가지고. 맞아, 벨트를 이거 해야 되는데 벨트를 안 썼어가지고. 아니야, 삼십이 애매했어. 삼십이 좀, 조금 아 좀 아쉬운데 싶었고, 삼십일이 아 이거다 싶었어요. 널찍널찍한 거 좋아해가지고 제가 또 다리가 얇아가지고, 예. 제가 그래서 반바지도 안 입어요. 저 반바지 입는 걸 되게 안 좋아해요. 물론 집에서 편하게 다닐 때는 반바지 입는데, 그래서 반바지도 다 갖다 버렸어. 운동을 좀 해야지, 운동을. 이게 살도 건강하게 좀 찌우던가 해야지. 요즘 운동 아직 안 하는데 이제 좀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예. 이제 조금씩 좀 갖춰 나가야지. 다리가 이쁘다고요? 그럴 수가 없는데. 아, 옛날에 저거 어쨌든 사진 찍힐 때 다리가 너무 앙상하니까 이게 보면서도 아 이건 다리는 콤플렉스다. 아니야, 콤플렉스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이쁘진 않다, 지금 내 다리 상태가. 그러면 운동을 하든가? 네, 운동을 하든가 아니면 저걸 하든가, 그냥 옷을 그냥 보완할 수 있는 옷을 입든가. 아니야, 형은 다 좋아요. 우리 동생 먹고 싶은 거 얘기해요. 제가 들어만 드릴게요.
아, 헬스장에서 해신 봤어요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너무 행복한 촬영이었어. 어쨌든 저도 막 약간 좀 이게 낚시도 이렇게, 아, 이 여러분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낚시가 이게 그게 있어요. 확실히 생각할 게 엄청 많아요, 생각보다. 그냥 물에만 담근다고 되는 게 아니고 뭐 조류, 그리고 지금 현 상태의 뭐 바다 색깔, 그리고 물론 저는 그렇게까지, 아, 그렇게까지 아직 생각을 못 해가지고, 그리고 막 미끼의 색깔, 좋아하는 액션, 액션의 속도, 그리고 애들이 뭐 있을 것 같은 방향, 뭐 생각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재밌어. 근데 저는 어쨌든 그런, 그런 것들을 좀 배우고 싶은 거지. 너무 재밌고 이제 이게 취미를 그렇게 즐거운 취미가 하나가 있다는 게 전 되게 엄청난 진짜 행복이라고 생각해가지고. 또 종류도 많잖아. 문어 낚시, 방어, 빅게임 낚시. 또 빅게임도 종류가 뭐 어종별로 다 다르니까. 참돔, 또 외수질, 외수질은 이제 다 잡아 낚시고. 오히려 이제 외수질로 저는 이제 입문을 한 거고. 근데 또 외수질도 또 민어 외수질, 농어 외수질. 뭐 그러니까 되게 약간 뭔가 깊이 깊이 파기 딱 좋은. 예. 수영을 배우자고요? 이거는 어떤 흐름이죠? 제가 요새 엠지들을 잘 못 따라가는 것 같은데. 다 나간다고요? 괜찮아. 난 나 혼자 남을 때까지 난 괜찮아. 또르르. 그래요. <laughs> 그래요. 이거 진짜 와, 왜 이렇게 킹받냐 이거. 그래요. 어쨌든 간에 <laughs> 이제 살 저도 뭐 썰 풀고 다 풀어가지고 나중에 또 우리 또 수다 한번 떱시다 이거. 또 뭐 저 자주 올 거니까 뭐 요새 자주 오죠. 음, 더 자주 볼 거고.
시간 날 때마다 제가 또 라방 켜가지고 우리 같이 수다나 떱시다. 예, 잘 가볼게요. 요새, 요새 뭐 아직도 더위가 좀 쉽지 않은데 비도 막 가끔씩 막 오고 우산 조그만 거 하나씩 챙겨, 챙겨 다니시고 더위 조심하는, 예. 물놀이 하신 분들 물 진짜 조심하시고 우리 건강하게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또 봅시다. 예. 잘 가볼게요. 안녕.